얘를 구울 거야. 응? 그다음에 소스를 만들 거야.
왕 크니까 왕 귀엽다.
소스는
아씨, 먹고가 핥아서 렌즈가 뿌얘졌어.
꿀. 옛날에 내가 그렇게 먹었는데 맛있어. 기억이 안 나, 맛이. 왜 그렇게 해?
왜 그래? 왜 그래? 왜 그래? 먹고 여기 봐봐요.
왠지 후추를 넣어도 맛있을 것 같단 말이지? 꿀을 한 정도? 이렇게 한 번씩 냄새를 맡게 해줘야 돼.
오, 안 나대.
그러면은 안 나대. 여기다가 요거트를 한번 넣어볼 거야. <laughs> 그거 빨리 먹어야 돼. 한두 번 줘.
오, 씨. 어때? 맛있어?
응. 셔. 어? 씻어야 되나? 이런 거?
응. 유기농이면 안 씻어도 돼.
뭐야, 검사해. 토마토 검사해. 그거 먹어도 되겠지?
그릴에 구운 것처럼 바짝바짝하게.
오케이, 오케이.
그러려면 이렇게. <laughs>
이렇게요. 난리야. 아이고. 서러워? 오이야. 오이야. 일로 와. 먹고? 알았어. 안아줄게. 안아주라는 것 같아. 아, 소스를 안 발랐다. 어떡해. 괜찮아, 괜찮아. 어차피 입에 들어가면은 이걸 퍼먹나 발라먹나 똑같아. 덮어줘. 맛있어 보이지 않아?
음, 음,
예쁘다. 오! 이렇게 커팅해야겠다. 그리고 여기다가 이거를 찍어 먹자.
음.
자, 한 끼 식사 완성.
막 코가 찡하네.
진짜 맛있는데?
야, 토마토가 진짜 맛있다. 응. 달아.
음.
3 hours later.
꺼내놓고 있어.
안녕하세요. ASMR. 바세린을 발라줄게요. 라인부터 따줄게요. 별로 안 아프죠? 제가 베테랑이라서 좀 잘하거든요. 이거 시작한 지 한 15년 정도 됐어요. 좀 이따가 약속이 있어가지고 스피드 좀 올릴게요. 아니요, 아니요. 손님 말 걸지 마세요. 집중력 흐트러져서 선 삐뚤어지면 손님 책임이에요. 이제 컬러로 작업 들어갈 거라서 색깔 좀 섞을게요. 이거는 노란색이랑 흰색 섞은 건데 노란색이 소똥으로 만들어지는 거 아시나요? 그래서 똥똑이 오를 수도 있어요. 이제 약간 녹즙색으로 날개 부분을 꾸며줄게요.
벌써 예뻐.
그쵸, 예쁘죠? 근데 예뻐는 반말인데? 손님 단골이니까 한 번만 봐드릴게요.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어? 좀 더 빨리 할게요.
손님 근데 어디 초등학교 나오셨어요? 나도 거기 다녔는데? 6학년 때 몇 반이었어요? 6학년 3반?
맞아.
2반?
3반. 근데 너랑 맞짱 떴잖아.
맞아.
나 그거 보고 존나 충격받았는데. 짐승들인 줄 알고. <laughs> 아니, 그때 내가 아마 늦게 갔을 거야.
응.
막 애들이 난리 나가지고 뭐야 뭐야 하고 갔는데. 아니 근데 난 존나 네가 웃겼던 게 하나도 안 쫄아. <laughs> 존나 웃겨. 그거 보면서 장주원도 보통이 아니다. 와 진짜. 너 그때 불려갔어?
응. 근데 부모님한테는 전화 안 했더라. 근데 나중에 엄마한테 말했지.
거의 남자애들 싸움처럼 싸웠어.
센 척한다고. 야, 뭐야, 쟤 물주먹이네.
응.
<laughs> 집에 가서 계속 날개랑 얼굴에다 존나 비비고. <laughs>
조그만 것들이 뭐 하는겨.
우리 학교 옆에 있던 포장마차 기억나냐?
응.
닭꼬치랑 떡볶이 이런 거.
신남농구 쪽?
응,
거기 떡볶이 맛있었는데.
맞아. 근데 300원이었음.
그때만 해도 야 과자가 500원이었어.
맞아.
지금은 한 5,000원도 우스워.
물가 얘기를 할 만큼 세월이 지났냐?
10년이면 진짜 바뀌지.
나 초등학교 때 맨날 맨날 좋아하는 애 바뀌었었는데.
난 좋아하는 애가 없었어.
그래도 연애는 했잖아.
<laughs> 다이어리 사다 줬는데.
다이어리 사줬다고?
응,
비싼 거 사줬네.
응. 그때 당시 4,000원?
우린 게. 내가 원래 좋아하고 있었는데 언니 나 좋아한다고 그때 공개적으로 지목해가지고 왕따 당하고.
어. 그 새끼 뭐?
아니 그때 여자애들이 다 걔를 좋아했었어. 자, 이제 대충 다 됐고요. 안 된 부분 있으면 다음에 또 와서 받아가시면 돼요. 그때 뭐 오신 김에 하나 더 하고 가면 좋고. 네, 끝났습니다. 안녕히 가세요.